안녕하세요, 진찐TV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 제일복권 배틀메모리즈 루피 피규어를 가지고 왔는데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최근 발매된 제일복권 피규어 중에서 이 배틀메모리즈 루피 피규어가 퀄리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이치방쿠지라고도 불리는 제일복권은 도대체 뭘 말하는 걸까요? 아무래도 제 채널은 가성비 피규어들을 많이 소개해드리다 보니 애니메이션은 좋아하시는데 아직 피규어 세계에는 발을 들이지 않았거나 아니면 제 영상을 보고 나도 한번 사볼까 하는 피규어 입문자분들께서도 많이 찾아주시는데요. 제일복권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빠르게 알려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일복권은 피규어샵에서 1회에 평균 9,000원에서 12,000원 정도 하는 피규어 뽑기인데요. 우리 어렸을 때 문구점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종이 뜯어서 열어보면 막 꽝 써져 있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일복권도 피규어 뽑기를 뽑아서 뜯어보면 A상, B상, C상 이런 식으로 어떤 상품을 뽑았는지 적혀 있어요. 보통 A상부터 한 D상까지가 상품이 피규어이고 나머지 E상, G상 같은 건 캐릭터 키링이나 머그컵, 손수건, 클리어 파일 같은 그 애니메이션 굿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말하자면 꽝 없는 뽑기인 셈인데 사실 우리가 머그컵이나 클리어 파일 뽑으려고 10,000원씩 주고 뽑기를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상위상인 피규어를 뽑기 위해 도전하는 피규어 뽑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배틀메모리즈는 A상과 마지막 뽑기까지 다 뽑으면 받을 수 있는 라스트원상이 이 스네이크맨 루피이고요. B상이 이 바운드맨 루피입니다. C상이랑 D상은 조로랑 상디인데 배틀메모리즈는 이 라스트원상 스네이크맨을 뽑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실물 사이즈는 한 이 정도이고요. 제일복권 피규어는 일반 경품 피규어보다는 퀄리티가 좋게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아예 프리미엄 라인으로 나온 POP 시리즈 등이랑 비교하면 아무래도 좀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스네이크맨 루피는 제일복권으로는 이번에 처음 출시된 걸로 알고 있는데 퀄리티가 정말 말을 잇지 못할 정도예요. 이 배틀메모리즈 스네이크맨 피규어는 POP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저는 POP 스네이크맨보다 이 배틀메모리즈 스네이크맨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도대체 어떻길래 그러지 하실 것 같으니 빠르게 상세샷을 보여드릴게요. 바운드맨 루피는 전체적인 퀄리티가 굉장히 좋긴 하지만 사실 이전 제일복권으로 동일한 조형이 출시된 적이 있었기에 크게 눈길을 끌지는 못했는데요. 그래도 이 헤드 부분에 표정이 굉장히 섬세하게 조형됐고 머리카락 표현이나 복근의 표현도 정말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크기도 나름 큼직하고 이런 옷자락이나 등 근육의 묘사도 크게 흠잡을 곳 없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원작에서 바운드맨이 처음 등장했을 때 뭔가 우스꽝스러워 보여서 조금 실망했던 기억이 있는데 오히려 피규어로 보니까 전혀 그런 느낌 없이 무척 멋있네요. 제가 정말 감탄했던 스네이크맨 루피입니다. 이 헤드 부분의 표현이 정말 기가 막히고요. 루피의 표정이 정말 섬세하게 잘 살아있지 않나요? 복근과 흉터 표현도 디테일하게 잘 되어 있어요. 몸을 감싸고 있는 연기도 라스트원상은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펄로 표현이 되어 있어서 정말 예뻐요. 뒷모습의 이 등 근육도 제일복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디테일하게 묘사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기존 스네이크맨 피규어들의 몸통은 약간 바운드맨처럼 뚱뚱한 느낌으로 제작돼서 아, 이것 좀 아닌데 싶었는데 정말 비율과 포즈가 완벽하게 조형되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왜 스네이크맨 루피를 멋지다고 생각하는지 잠깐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원피스는 작가가 드래곤볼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됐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드래곤볼에서 캐릭터들이 초사이어인으로 변신하는 설정이 너무 멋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원피스에서 루피가 마치 초사이어인으로 변신하는 듯한 느낌을 이 스네이크맨 루피가 가장 잘 표현한 것 같아요. 특히 이 위로 솟아오른 머리가 정말 초사이어인 같지 않나요? 루피의 거친 모습을 너무 멋있게 표현해서 제 마음을 설레게 하네요. 오늘은 이렇게 제일복권 배틀 메모리즈 스네이크맨 루피와 바운드맨 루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제일복권 피규어는 꼭 뽑기로 뽑지 못하시더라도 중고나라 등에서 미개봉 상품을 저렴하게 판매하시는 분들도 많고 새 상품으로도 인터넷에서 한 13만원 정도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아니면 제일복권 현황판을 보시고 마지막 복권까지 한 13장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아직 안 뽑힌 피규어가 있다 하시면 모두 다 싹쓸이 하시는 것도 이 라스트원 스네이크맨 루피까지 보다 저렴하게 득템하실 수 있는 방법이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 피규어 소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